안녕하세요, 먹방 외길입니다. 아, 요즘 정말 너무 덥네요. 장마라고 하는데 정말 미친듯이 더운 것만 같습니다. 더운 여름이면 냉면 많이들 찾으시는데요. 오늘 아주 중요한 평양냉면 가게 청춘구락부를 소개해 드립니다. 옛날에 양대창 먹고 한번 소개한 적이 있는데요. 청춘구락부는 양대창 전문 가게이지만 평양냉면도 아주 수준급입니다. 우선 육수에 꿩고기를 사용한다는 점에서 독보적이라고 생각합니다. 북한의 청류관이나 옥류관 같은 곳에서는 꿩육수로 평양냉면을 만든다고 하는데요. 남한에서는 꿩육수를 사용하는 것이 거의 없는 것 같습니다. 대부분 소고기나 돼지고기 혹은 닭고기 육수를 블렌딩해서 만드는데요. 청춘구락부는 꿩고기를 육수에 사용합니다. 여기 말고 더 평양이나 송추 평양면옥 등에서도 꿩육수를 사용한다고 하네요. 가게는 아주 넓은데요. 미끌거리는 느낌 없이 아주 깔끔합니다. 청춘구락부는 많이 알려지진 않았지만 연탈발 같은 고급 양대창 전문 가게입니다. 양대창도 아주 맛있는데요. 양대창 리뷰는 위 카드를 참고하세요. 그리고 독특하게 냉면이 아주 유명한데요. 들기름 냉면과 물냉면이 시그니처입니다. 들기름 냉면도 충분히 맛있지만 들기름이나 간장을 기호에 맞게 부어 먹어야 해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그냥 적당하게 다 부어서 나오는 고기리 막국수 스타일이 좀 더 나은 것 같습니다. 물냉면이 나왔습니다. 실고추가 올라간 모양이 독특하네요.
육수 좀 더 주세요.
냉면 받았으니 육수 먼저 맛을 봐야죠. 육수에 색은 거의 없지만 간장으로 살짝 간을 한다고 합니다. 고명으로는 무와 오이, 계란 지단이 올라가고 고기 고명은 꿩고기와 소고기가 올라갑니다. 꿩고기는 모양이 닭고기와 비슷한 모양인데요. 식감도 닭가슴살을 찢은 것과 비슷한 느낌이었습니다. 간이 워낙 또렷해서 명료하고 쨍한 느낌입니다. 소고기나 돼지고기를 이용한 육수와는 전혀 다른 맛입니다. 담백하면서 감칠맛이 폭발하는 느낌입니다. 일반적인 평양냉면과는 조금 다른 맛이라서 평양냉면이 무맛이라든지 노맛이라든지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아마 여기서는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면을 잘 풀어서 먹어보면 살짝 차가운 식감이 가장 먼저 느껴집니다. 청춘구락부는 가게에서 직접 면을 만들고 메밀 백 퍼센트 면을 사용하는데요. 그 장점을 충분히 잘 못 살린 것 같아서 조금 아쉬웠습니다. 조금은 거칠은 식감을 선호하는 편인데 온도감이 너무 차가워서 그런지 미끄덩하는 느낌이 강하네요. 면이 차갑다 보니 툭툭 끊어지면서도 탄력감을 잘 유지하는 것 같습니다.
육수 추가해서 고명과 같이 후루룩 마시면 아주 맛있게 잘 먹을 수 있습니다. 반찬은 무김치가 나오고요. 냉면 안에 오이가 들어가 있어서 시원하게 먹을 수 있습니다. 양이 많은 편은 아니라서요. 금세 바닥이 드러나네요. 오늘도 맛있게 잘 먹었습니다. 또 가고 싶네요. 마무리하겠습니다. 개인적으로 아주 좋아하는 냉면인데요. 집 근처에 있었으면 정말 자주 방문했을 것 같습니다. 우리 앞과 비슷하게 여기도 자신만의 색깔이 분명한 냉면을 맛볼 수 있습니다. 간이 또렷해서 평양냉면 입문에도 아주 좋을 것 같고요. 다양한 평양냉면을 맛보신 분도 꽁고기 육수를 사용한 평양냉면을 맛보기에 아주 좋은 곳이라고 생각합니다. 맛있네요.
구독과 좋아요를 꾹꾹 눌러주세요. 감사합니다.